안녕하세요. 원데이축산의 차원대입니다. 오늘은 짜장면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저번에 저희 와이프가 중국 음식에 향이 너무 강하다 그래가지고 조금 이번에는 중국 음식인데 한국형 중국 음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짜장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 들어가죠? 양파 손질은 됐고요. 이제 양배추를 손질해 보겠습니다. 양파가 양을 많이 차지하고요. 양배추는, 양배추랑 호박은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짜장에는 좀 기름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이거는 등심, 등심 쪽에 지방이에요. 등지방이라고 별로 기름을 내서 할 거예요. 이거는 돼지고기 안심입니다. 안심 쪽에 날개를 끝에 쪽을 잘라서 짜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운데 쪽은 장조림이나 한돈 안심은 장조림이나 뭐 다양한 카레, 짜장 다 되는 건데요. 가운데 쪽은 장조림이나 돈가스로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장할 때 사용하겠습니다. 고기에 이어서 해산물 손질입니다. 시중에 보시면 갑오징어, 갑오징어가 이렇게 파는데요. 여기는 베이비 이까라는 그 몸통, 갑오징어 새끼, 베이비 이까라는 몸통이에요. 엄청 연하거든요. 나중에 누룽지탕이나 팔보채에도 이 해물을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쟁반짜장에도 이렇게 들어가지만 오늘은 해물짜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우를 꼬리를 제거해주고요. 이건 그냥 데쳐서만 넣을 거니까요. 알맞는 사이즈로. 네, 해산물도 손질이 끝났습니다. 제가 춘장을 볶고 난 기름입니다. 기름으로 기름을 충분히 올려서요. 프라이팬을 달궈주시고, 저는 코팅 후라이팬이라 중식 후라이팬보다 코팅 후라이팬이 좀 좋더라고요. 사용해보니까. 기름을 넣어서 달궈준 상태에서, 기름 생각보다 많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빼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저 양을 좀 많이 할 거니까 조금 더 넣겠습니다. 그리고 마늘하고 대파를 넣어주시고요. 볶아준 상태에서 마늘, 양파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간장을 넣어주겠습니다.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중국 술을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소주예요. 중국 술 아니에요. 어, 향이 되게 좋은데요. 중국에 뽀브라 그래요. 빠오. 화력을 굉장히 높아서 간장 향을 내는 거죠. 예, 설탕을 넣어서 저기 달콤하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별로 안 좋아해서 양파랑 호박이랑 아까 썰어놓은 양배추를 적당히 넣어보겠습니다. 어느 정도 넣고, 그래서 중, 중식 화덕이 아니기 때문에 좀 잘 볶아지진 않는데요. 이렇게 불이 좀 약하다 보니까 잘 볶아지진 않아도 가정에서도 이렇게 웍을 이렇게 돌릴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 예, 국자로도 다 이렇게 볶으실 수 있으니까요. 무거운데 힘들게 이렇게 돌리지 마세요. 그래서 볶아주시고요.
조금 더 넣겠습니다. 원래 같이 볶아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같이 나눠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는 야채를 빨리 익는 야채는 나중에 넣고요. 좀 늦게 익는 야채는 먼저 넣어서 숨을 먼저 죽여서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넣어주시고요. 이게 돌릴 필요는 없어요. 그냥 국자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춘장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양이면 춘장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나 넣었을 때 색이 안 나면 조금 더 넣어주시면 돼요. 춘장을 잘 풀어주고요. 집에서 가정주부들은 이렇게 힘들잖아요. 이런 식으로 볶아주십니다. 조금 춘장이 부족하다 싶으시면 조금 더 아까 넣으신 거에서 조금 더 넣어주시면 돼요. 설탕, 설탕을 넣어주시고요. 소금, 소금은 짜장이 짤 수가 있으니까 간을 보시고 넣으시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건 조미료인데요. 저는 조미료를 거의 안 먹어서 그래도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전분을 풀어서 짜장면을 완성할 건데요. 약간 짜장이다 보니까 물전분을 안 넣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고기를 볶으실 때는 식용유를 두르시고요. 그래서 지방이 있는 짜장면은 지방이 좀 들어가면 맛있거든요. 지방 있는 쪽을 볶아주시고요. 돼지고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새는 채식 위주나 고기를 임신을 하시거나 그러면 간혹가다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따로 이렇게 볶아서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만 이렇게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고요. 저는 해물짜장으로 하려고 고기를 뺐던 거고요. 중국 음식은 센 불로 하는 게 포인트라서요. 불을 줄이지 않고 잘 이 짜장은 이렇게 바삭하게 기름에 튀기듯이 고기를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채식주의자나 임산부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기를 빼고 조리하는 방법도 영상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볶아서 야채를 넣고 춘장을 넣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마지막 처리를 하는데요. 고기를 빼서 나중에 한번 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기가 빠진 짜장이고요. 마지막으로 물전분으로 이렇게 짜장이 끓으면은 물전분으로 마무리를 해줄 건데요. 온도가 가정에서는 온도가 좀 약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물전분을, 물전분을 넣어보겠습니다. 골고루 팔팔 끓을 때 물전분을 넣어야지 잘 골고루 응고가 돼요. 네. 양파나 야채에서 수분이 나와서 물을 안 넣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햇양파다 보니까 물이 좀 많이 나와요. 저장양파 같은 경우는 수분이 다 말라서 수분이 나오질 않는데 햇양파는 이렇게 물이 나옵니다. 거의 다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으로 향을 조금 기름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마무리입니다. 마무리를 참기름을 해주시고, 비건들이나 임산부들을 위해서 고기를 뺀 짜장이고요. 제가 좋아하는 고기를, 기름이 조금 많네요. 기름은 덜어내고 고기만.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팔팔 끓을 때요, 이렇게 면을, 중식면이 시중에도 이렇게 팔아요. 그래서 털어, 털어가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끓을 때 넣어주시면 돼요. 털어가면서 넣어주시고요. 젓가락으로 저어주시고요.
냄비를 이렇게 닫아주시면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김이 나면 그때 걷어서 빨아줄 거예요. 가정에서는 불이 좀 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한 몇 번 정도 해줘도 되는데, 업장에서는 한 세 번 정도 하면은 거의 다 익어요. 좀 탄력이 있는 면을 원하시면 좀 적당히 삶으시면 되고, 좀 부드러운 면을 원하시면 조금 더 삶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부드러운 면을 좋아해서 마지막으로 익었으면 물을 줄여주시고요. 체에다가 면을 담아주겠습니다. 얼음물에다가 깨끗이, 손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전분기를 날려주는 겁니다. 시원한 물에다가 탄력이 있죠. 투명하, 투명해졌죠? 한번
음, 음.
쫀득쫀득거리죠? 음, 아우, 쫄깃쫄깃하네요.
쫄깃쫄깃하다.
깨끗이 깨끗이 빨아주겠습니다. 전분기를 깨끗하게 빼주고요. 차가운 물에 넣으면은 탄력이 더 생기죠. 깨끗이 데치, 그 세척한 면을 뜨거운 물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데펴주는 거예요. 담길 수 있도록. 면, 손이 뜨겁게 하시는 게 좋아요. 면을. 장도 뜨겁지만 면도 뜨거워야 맛있거든요. 다 됐습니다. 해주면 물을, 물을 깨끗이, 물을 쭉 짜줄게요. 물이 좀 빠질 수 있도록 해놓고, 그 다음에 해산물을, 해산물을 데쳐 보겠습니다. 그래서 면이 빠지면 뜨거운 면을 잡고, 아, 엄청 뜨겁네요. 손으로 하셔도 되지만은 이렇게 집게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좀 손이 편해서 이 면은 조금 떨어지는 면이네요. 가루가 많이 생겨서 이렇게 이쁘게 면을 놔주시고요.
해산물이 다 데쳐졌으면 만약에 오이 있으면 오이 올리셔도 돼요. 오이 몇 개 안 올리셔도 돼요. 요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요거는 한돈이 들어간 짜장입니다. 다 넣지 마시고요. 이런 식으로 넣으실 만큼만 넣으셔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맛있게 보이네. 이만큼만 해서 이렇게 비벼주시면 돼요. 금방 마르네. <laughs> 저는 간짜장이니까 다 넣어버릴게요. 와, 맛있겠다. 면을 잘 비벼주고요. 요거는 한돈입니다. 오, 한돈 쫀득쫀득하고, 음, 해산물, 오징어, 와, 새우, 와, 오징어는 부드럽고요. 새우는 탱탱해요. 한돈 쫀득쫀득하고요. 면을, 음, 면치기, 와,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어요. 단무지, 음, 야, 양파 춘장에 찍어서, 양파 춘장이죠? 진짜 맛있다. 와, 미쳤다 이거. 자, 자기도 한번 먹어봐.
잘 먹을게요.
네. 찍어줄까요? 맛있어요?
어, 맛있어.
음.
음.
음, 다 먹어야 돼서 음. 좀 이따 찍을게요. 아, 이거 정말 다 먹었네 내가. 너무 맛있어요. 너무. 짜장면 클레.